투룸 및 쓰리룸, 가격 및 구조가 다양한 집이 있습니다. 여기는 용인입니다. 현이네 집 정현 팀장입니다. 오늘은 용인시 기흥구 상갈동에 있는 신축 빌라 및 오피스텔 개념의 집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주요 도로입니다. 신수로, 용구대로, 중부대로, 갈천로, 상갈로가 주요 도로입니다. 오늘은 용구대로를 통해서 갈천로, 상갈로 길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안내드릴 아로니움 신축 빌라는 오피스텔과 함께 나와 있는 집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룸 및 쓰리룸 구조로 나와 있고요. 가격대도 다양하게 있는 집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지 주요 지하철역은 수인분당선 기흥역이 일 점 육 킬로미터 자가용 오 분 거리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학교는 강남대학교로 삼 점 일 킬로미터 자가용 십일 분 거리라 보시면 되고요. 주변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위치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요 생활 인프라들이 잘 형성이 되어 있고요. 상갈동 주요 인프라들이 잘 형성이 되어 있는 단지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안내드릴 신축 빌라입니다. 위치는 용인시 기흥구 상갈동입니다. 분양세대는 한 개동 스물네 세대로 되어 있고요. 투룸 및 쓰리룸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투룸 면적은 전용 열세 평에서 열다섯 평으로 실사용 열여섯 평으로 되어 있고요. 두, 방 두 개, 욕실 하나 구조로 되어 있는데 구조는 세대별 차이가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준공은 다 완료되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입주 가능하시고요. 필로티 주차장으로 해서 주차는 자주식으로 세대당 한 대씩 가능하십니다. 승강기 및 방범용 씨씨티비, 소방시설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지금 세대별 출입구가 지금 두 군데로 지금 나와 있는 게 이 집의 특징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차시설도 필로티 주차장으로 해서 자주식 주차로 세대당 주차는 한 대씩 가능하십니다. 오늘 안내드린 신축 빌라 같은 경우는 공동현관문이 두 군데로 나와 있습니다. 지금 한 군데는 지금 일 호부터 삼 호 라인으로 되어 있고요. 한 군데는 사 호부터 오 호 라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일 호 라인 쪽으로 해서 지금 일 호부터 삼 호 세대 라인으로 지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투룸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층에 세 가구씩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투룸 세대는 지금 세대 층별 한 세대 정도 지금 나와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대별 차이, 구조 차이는 있기 때문에 구조 한번 비교했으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삼 호 라인의 투룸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현관입니다. 중문 삼 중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 세 칸 분리형으로 되어 있고요. 일괄 수동 스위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실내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안내드릴 투룸 같은 경우는 거실과 주방은 분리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실사용 면적 한 열여섯 평으로 되어 있고요. 방 두 개, 욕실 하나 구조로 되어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거실은 기본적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중 창호 및 우물형 천장의 나인 매립 등 바닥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거실 쪽으로 서비스 공간으로 창가 쪽으로 다도실 공간이 마련된 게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안방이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중 창호 및 바닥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방에 욕실은 마련되어 있지 않습니다. 투룸의 욕실입니다. 샤워시설 및 슬라이딩 수납장, 세면대, 양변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일장 구조로 되어 있는데 길게 나와 있는 구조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상부장과 하부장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고 아일랜드 식탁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공간 자리가 마련되어 있고 전기 쿡탑 삼 구 후드 매립형 싱크볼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작은 방입니다. 이중 창호 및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다용도실은 보일러 일 등급 도시가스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세탁 공간 자리가 마련되어 있고요. 환기창으로 해서 또 완강기 소방시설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안내드릴 투룸 같은 경우는 테라스가 설치된 게 특징입니다. 테라스 쪽에는 철제 난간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안내드릴 아로니움 신축 빌라는 투룸 및 쓰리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단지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신갈 및 상갈 쪽 주요 인프라들이 잘 형성이 되어 있는 평지에 위치한 집이고요. 투룸 및 쓰리룸 구조도 다양하게 있는 그런 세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제가 쓰리룸 타입의 구조의 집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호 세대의 쓰리룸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현관입니다. 중문 삼 중 슬라이딩 도어 및 신발장 다섯 칸, 세 칸은 분리형으로 되어 있고요. 일괄 수동 스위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쓰리룸 같은 경우는 전용 면적이 열일곱 평에서 이십사 평으로 되어 있고요. 실사용 스물다섯 평으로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로 되어 있고 쓰리룸도 구조별 타입이 틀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으로 거실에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중창호 기본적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우물형 천장에 나이메릿 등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계속해서 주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호 세대 같은 경우는 주방이 디귿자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상부장과 하부장, 아일랜드 식탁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냉장고 공간 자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전기쿠타 삼 구 후드 매립형 싱크볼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공용 욕실입니다. 샤워시설 및 슬라이딩 수납장, 세면대, 양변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지 않은데요. 이중창호 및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안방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 및 이중창호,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드레스룸 공간은 설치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안방 욕실입니다. 샤워시설 및 슬라이딩 수납장, 세면대, 양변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지 않은데요. 이중창호 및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 다용도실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에는 보일러 일 등급, 그리고 세탁 공간 자리 마련되어 있고요. 소방시설인 완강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상갈동의 투룸 및 쓰리룸으로 구성된 집을 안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현이네 집 정윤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